자, 이번에 이제 모세 리더십, 성막. 자, 모세의 리더십은 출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전 과정에서 드러납니다. 먼저 탈권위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집트를 떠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의심 않고 두려움으로 이집트로 다시 돌아가기를 바랄 정도로 유약했습니다. 모세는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명령하지 않고 당위적으로 선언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고립하지, 고집하지 않으면서 공동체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또 모세가 이제 십계명 받으러 갈 때 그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서 하는 걸 보고서 할 때도 모세는 이제 폭력을 발휘했다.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삼십이 절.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컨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그러니까 모세는 동족인 히브리인을 학대하는 가나안 사람을 충동적으로 죽일 정도로 다혈, 다혈질이라고 합니다. 이게 가나안 사람은 이집트 사람이죠. 음, 학생들이 뭐 처음이니까 참 어렵기도 하겠죠. 어, 또 성막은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의 이동식 성전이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 백성과 함께 하시며 진정한 통치가 되심을 상징한다. 음, 성막의 구조가 있었는데 출애굽 이십오 장 이십육 장에 보니까 성막 입구는 동쪽으로 향하고 있고 서쪽에는 회막이 위치하며 성막들 안에는 순서대로 번제단과 물동이 자리 잡고 희생제물을 태운 향기를 하나님께 올린다. 다음으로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물두멍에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고 몸을 정결하게 한다. 성막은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는데 음, 삼분의 이가 성소고 삼분의 이 지성소다. 여기 이제 세 가지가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진설병 떡상에는 열두 가지 떡이 있는데 열두 지파의 평화의 교제를 의미한다. 그래서 금향단에서 피운 향은 성도의 기도를 의미한다. 그 다음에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일 년에 한 번 들어갔다. 음, 그래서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성소와 지성소가 구분하는 휘장이 찢어져 이제는 누구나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가 되었다. 그래서 만인 제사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누구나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단 말이죠. 그전에는 제사장들이 이제 백성들을 대신해서 기도하고 또 일 년에 한 번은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단 말이죠. 자, 이 질문 있어요.
질문. 하나님은 모세로 하여금 느보산 꼭대기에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보게 하시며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지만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고 하셨고, 결국 모세는 죽고 여호수아를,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삼으셨습니다. 모세는 저 배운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과 다르게 특별한 보상을 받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세가 우상을 섬긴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잘못이 있었는지 왜 모세를 가나안에 못 들어가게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이죠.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 모세가 이제 물론 이제 바위에 명하라 그랬는데 바위를 치는 말이죠. 그게 이제 단순히 바위를 쳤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하나님의 명을 어, 그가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를 가지고 또 막 그 당시 백성들이 하도 이제 막 소동을 하니까 화도 나고 막 그래서 음, 그런 것도 있죠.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모든 이집트에서 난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고, 예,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만 모두 다 이제 가나안 땅에, 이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그 안에 모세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 그렇게 많은 이제 지도자, 어, 지도자로서 백성들이 이끌고 나왔지만 그도 역시 이제, 예, 거기서 죽게 되는 것이고, 또 만약에 이제 새로운 가나안 땅에서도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텐데, 이제 모세가 이제 또 거기 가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모세에 또 의존하는, 예, 그런 또 이제, 음, 어떤, 예, 상황도 벌어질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볼 때, 예, 참 아쉽지만 모세는 여기까지 그의 사명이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도, 예, 우리들의 사역에서 우리가, 아, 어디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일인지, 예, 그걸 우리가 잘 판단해서, 예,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서 우리가, 아, 할 때와 멈출 때를 구분해야 되겠죠. 예, 끝까지 내가 이거 했으니까 내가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건 아마 어떻게 하면 그거는 자기 개인의 생각이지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이 모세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수고했습니다.